자, 안녕하세요. 드디어 이제 2장 1차원에서의 운동에 대한 수업을 끝내고 우리 여기에서 나오는 다양한 문제를 살펴보도록 합시다. 물론 문제의 핵심은 우리 1차원에서 직선에서 일정한 가속도로 움직이는 문제, 다시 말하면 지면에서 던지는 문제를 많이 볼 텐데, 우리 이때 지난 수업에서 했던 5개의 공식, 한 개의 변수가 빠졌을 때 나타나는 5개의 공식을 어떻게 적절히 이용하느냐. 물론 그걸 이용하기 전에 이때는 어떤 식으로 생각을 해야 되느냐 하는 것이 좀 더 중요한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 그 다양한 문제, 우리 할 수 있는 데까지 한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물론 이제 1차원 운동이니까 단순하니까 그렇게 많은 문제가 있을 수는 없지만 우리 한번 되는 데까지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자, 그래서 먼저 첫 번째로 재밌는 한 문제 중에 하나는 뭐냐면, 여기요, 바닷가에 모래사장이 있는데, 모래사장에서, 아이고, 모래사장에 있는 한 점에서 왜 이게, 플레이를 안 했구나. 모래사장에 있는 한 점에서 여기 있는 반대지. 여기 스타트가 여기니까 바다에 있는 한 점에서 이 바닷가에 있는 요 다른 점까지 도착하는데 가장 빠른 시간에 도달하려면 어느 경로를 따라서 움직여야 되느냐 하는 거죠. 물론 여기서 이제 좀 제한 조건은 뭐냐 하면, 모래사장에서 뛰는 속도는 V2가 14km/h. 그 다음에 수영해 가서 가는 속도는 V1, V1은 3.5km/h. 그러니까 수영 속도가 아무래도 모래에서 뛰어가는 속도보다 작죠. 그래서 지금 만약에 일직선으로 뛰어간다면 거리는 최소겠지만 수영 속도가 작으니까 시간이 길게 걸릴 테고, 그러면 그쪽으로 가는 최단 시간을, 바다에서 가는 시간을 최단 시간으로 해서 이렇게 초록색으로 수직으로 갔다가 이쪽으로 이렇게 가면 이제는 여기는 최단 시간으로 가지만 모래를 걷는 길이가 굉장히 길어지죠. 그래서 이 두 개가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그러면은 우리 여기 전체 이 길이가 A라고 할 때 여기가 바닷가까지 도달하는데 요 수직선에서부터 거리가 A1, 여기가 A2가 되는 지점으로 뛰어가는 게 시간이 최소가 걸린다고 해봅시다. 그때 요 각도를 세타라고 하면, 그럼 우리 이런 문제는 그럼 어떻게 푸냐? 걸린 시간이 최소가 되는 문제죠. 걸린 시간이 최소가 되는 문제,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 소위 페르마의 최소 시간 원리, 이거를 우리가 증명하는 문제일 수도 있는데, 그래서 우리 보면 걸리는 시간, 여기 바다에서 가는 시간 거리가 요 거리를 가야 되니까 요 거리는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하면 square root a1 제곱 플러스 b 제곱을 속도 v1, 그 다음에 뭐야, 다른 거리 요만큼을 가야 되는데 요만큼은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이만큼 갔다가, 이고 지금 여기까지 가는 시간은 이거는 a1 제곱 플러스 b제곱, 그 다음에 여기는 이 간 거리가 얼마냐 하면 이게 거리가 전체가 사실은 a2인데 a 마이너스 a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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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2로도 쓸 수 있지만 전부 다 a로만, a1으로만 쓰면 다음과 같이 쓸 수 있죠. 그래서 요게 v2 다음과 같이 이게 최소가 되는 a1을 구하면 되는 거죠. a1을 그러면 어떻게 구하나? 미분을 하면 t를 a1에 대해서 미분을 하면 a1 5, 이건 복잡하긴 하지만 뭐 미분을 하면 square root a1 제곱 플러스 b 제곱분의 a1, 요거는 마이너스 a2, 아니지, 마이너스 저건 1 나누기 b2, 이게 0이 되면 되는 거죠. 물론 이거는 극소값을 가지는 조건, 극값을 가지는 조건이니까 이때 최소가 될지 최대가 될지 모르지만 우리 물리적인 경우에는 이거는 최대가 될 수는 없죠. 최대는 다른 이상한 길을 가면 다 최대가 될 수 있으니까 이게 최소는 물론 2차 미분을 해보면 알지만, 우리 그래서 이거를 보면 이걸 우리가 그럼 어떻게 쓸 수 있나? 이걸 우리가 간단히 쓰면 여러 가지로 간단히 쓸 수 있는데 A1을 구하려고 하면 A1은 우리 이거 구할 수 있죠. A1 나누기 square root A1 제곱 플러스 B 제곱은 뭐야? V1 나누기 V2. 양변을 제곱을 하면 A1 제곱 A1 제곱 더하기 B제곱은 V1 제곱 V2 제곱. 따라서 A1 제곱 V2 제곱은 A1 제곱 플러스 B제곱의 V1 제곱이니까 A1 제곱으로 묶으면 V2 제곱 마이너스 V1 제곱, 이게 뭐야? A제곱? 아니지, B2 아니라 B제곱이지. B제곱 V1 제곱. 따라서 A1의 제곱은, 그러니까 A1 square root를 취하면 BV1 나누기 square root V2 제곱 마이너스 V1 제곱. 다음과 같이 우리 결론을 얻을 수 있죠. 물론 이렇게 해서 구할 수도 있지만 우리가 좀 더 직관을 얻을 수 있는 거는 요 표현을 보면 돼요. 요 표현을 보면 우리 물론 여기서 세타를 주고 A1과 B를 주고 세타 세 개를 다 주는 거는 서로가 독립적이 아니죠. 왜냐하면 두 개가 있으면 나머지 하나를 구할 수 있으니까. 예를 들면 sin 세타는 어떻게 주어지냐면 sin square root A1 제곱 더하기 B 제곱분의 A1이고 그게 요게 sin 세타죠. 그래서 우리 이건 어떻게 쓸 수 있냐면 V1분의 sin 세타는 V2분의 1. 다음과 같은 관계를 가진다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이거를 조금 더 확대를 해서 여러분들이 이번에는 이 바닷가에 있는 게 아니라 모래에 여기에 있는 경우, 이 길이가 B이고 이 길이가 A면 우리 여러분들이 또 물론 요 사이에 적당한 A1과 A2인 요 점을 지난다고 해서 이때 요 초록색 선을 지나는 걸리는 시간을 계산하면 우리 여러분들이 이걸 얻을 수 있는데, 이건 여러분들이 연습 문제로 하는데 그 결과를 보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쓸 수 있냐면 sin theta 1 나누기 v1은 sin theta 2 나누기 v2. 다음과 같은 결과를 여러분들이 얻을 수 있으면 제대로 풀어본 거죠. 근데 여기서는 우리 나중에 광학에서 보면 이게 만약에 빛의 속도라고 하면 요게 v1이 역수가 굴절률에 비례하니까, 만약에 우리가 사람이 달리는 거니까 굴절률이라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빛이라고 하면 이게 그래서 뭐냐면 n1 sin theta 1은 n2 sin theta 2.
소위 말하는 굴절에서 슈넬의 법칙에 해당하는 다음과 같은, 이게 어디서 나왔냐면 소위 최소 시간이 걸리는 원리, 그게 우리가 페르마의 최소 시간 원리라고 하죠. 그거에 의해서 다음과 같이 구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이제 이 문제는 됐고, 다음 문제는, 자, 이게 내가, 어이구, 이게 그 돌아다니다가 생각한 건데, 절벽에서 돌을 떨어뜨렸어요. 맨 절벽 꼭대기에서 돌을 떨어뜨린 다음에 그 밑에 물이 있는데 돌이 수면에 부딪히는 소리를 3.4초 후에 들었어. 그렇다면은 떨어지는 시간이 3.4초는 아니죠. 왜냐하면 떨어진 다음에 떨어진 소리가 다시 절벽 위까지 올라와야 되니까. 그죠? 그래서 우리 전체 시간 t, 요거를 우리가 t라고 놓으면, 그럼 절벽을, 이걸 요걸 우리 속도, 이거를 항상 숫자로 나온 건 이렇게 문자로 바꿔서 쓰는 게 좋다고 했으니까 vs라고 하면 절벽의 높이를 어떻게 구하나? 절벽의 높이를 h라고 하고, 그러면 뭐냐면 <clears throat> 떨어질 때까지 걸린 시간, 떨어지는 시간, 그걸 t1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소리가 도달하는 시간은 당연히 이거는 t에서 t1을 뺀 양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 이제 뭐냐면 절벽에서 떨어지는데 우리 축의 y축의 방향을 이쪽으로 올라가는 걸 플러스로 흔히 정하지만 우리 꼭 그렇게 정할 필요는 우리 없으니까, 꼭 그리고 그렇게 정할 필요는 없으니까 우리 좌표축의 노예가 되지 말라고 했으니까 우리 이번에는 이쪽으로 내려가는 방향을 y축의 방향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먼저 여기 소리가 도달하는 소리 속도는 여기서 이 절벽의 높이를 h라고 하면 h를 어떤 시간에 돌아오면 다음과 같은 시간에 들어오겠죠. 그죠? 그 다음에 h는 떨어지는 걸로 생각해 보면은 처음에 처음 위치를 여기를 0으로 잡으면 0, v0도 0, 그냥 가만히 던졌으니까 2분의 1 밑으로 떨어지는 게 플러스 1이니까 플러스 2분의 1 g t1 제곱이죠. 그죠? 그래서 요거를 대입하면 어디다 대입하는 거야? H는 2분의 1 G, 이게 뭐야? T 대신에 T, G 다음 같이 쓰고, 아, T, 아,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 이렇게 쓴다면 T1을 구해야지. T1은 여기서 T1을 구하면 되죠. T1은 우리 어떻게 구하나? T-T1이 VS분의 H니까 T1은 large T-H 나누기 VS. 따라서 이거는 H는 2분의 1 G T h VS의 제곱이죠. 그래서 이걸 전개를 하면 H의 2차 방정식이죠. 그래서 2분의 1 G 나누기 VS의 제곱에 H제곱 빼기 2배니까 앞에 2가 없어지고 GT 나누기 VS, 그 다음에 왼쪽에는 H로 오른쪽으로 옮기면 마이너스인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플러스 1H 플러스 2분의 1 GT제곱은요. 2차 방정식이죠. 그래서 여기서 이거를 풀면, 물론 이게 2차 방정식 풀려면 H는 2A분의 이거에 2A니까 얼마야? 2A분의니까 2배라면 G분의 VS 제곱, 아, 이거 옛날에 했는데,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square root B제곱 GT VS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4AC, 2분의 1이니까 4, 4는 없어지고 G제곱 T제곱 VS의 제곱. 여기 보면은 요거의 제곱이 요거랑 상쇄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 이건 어떻게 쓸 수 있냐면 G분의 VS의 제곱 GT VS 플러스 1 플러스 마이너스 square root 2배의 GT VS 플러스 1 다음과 같이 주어진다 이거예요. 이때는 부호를 두 개가 다 되는가를 봐야 되죠. 물론 이 두 개는 요 안에 있는 우선 square root 안에 있는 게 양수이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사실 요 값을 집어넣어 봐야 되는데, 요 값을 집어넣는데 우리 중요한 게 뭐냐면 요 값이 양수여야 되죠. 그러니까 T1이 굉장히 크면 안 돼요. 그래서 우리 보면 T1이 크면 안 되니까 T1이 양수여야 되니까 T1도 양수여야 되니까 여기서 보면 이게 양수여야 되죠. 따라서 H가 VST보다는 작아야 되죠.
그래서 우리 그 조건을 집어넣으면 여러분들이 숫자를 집어넣어도 되고 요 조건을 만족하는 거는 요 마이너스 부호인 경우만 된다는 거를 여러분들이 확인할 수 있어요. 오케이. 그럼 이 문제도 됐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또 한 문제만 더 풀어볼까? <clears throat> 공 A를 건물 높이 H에서 떨어지는 순간, 건물 H에서 H 높이에서 공 A를 떨어뜨리는 순간 공 B를 지면에서 수직으로 위로 쏘아 올렸다 이거예요. 공이 충돌할 때 두 공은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고 A의 속력은 B 속력의 2배이다. 어느 높이에서 충돌이 일어났는가? 이 두 반대 방향이라는 게 A는 내려가니까 이거는 계속 내려가고 있으니까 반대 방향이라는 거는 이게 올라갈 때 부딪힌다는 거죠. 그 반대의 경우는 일어날 수가 없고. 자, 그 다음에 이때는 어떻게 하나? 원점을 여기로 잡읍시다. 원점을 여기로 잡고 어떻게 할까? 이번에는 여기 원점을 여기로 잡았으니까 올라가는 방향을 y축으로 잡으면 좋겠네. 그렇게 하면 Y, A, T 뭐라고 할까? 충돌 시간을 T라고 하면, 이런 거 다 쓰는 게 좋아요. 나는 그냥 굉장히 말을 아껴서 안 쓰지만 여러분들은 조금 아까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지만 A는 항상 아래 방향으로 내려오니까 반대 방향이라는 건 B가 올라갈 때 충돌한다라는 거, 이런 것도 다 쓰는 게 좋아요. 내가 그런 거 써버릇 해야 되는데 그걸 안 쓰면 여러분들도 배워서 버릇이 되는데 어쨌든 앞으로 잘 쓰도록 합시다. 충돌 시간을 T라고 하면 충돌한다는 조건, 같이 충돌한다는 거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시간이 같을 수 있고 혹은 위치도 같아야 되죠. 충돌 시간을 T라고 하면 이제 YA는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위에서 떨어지니까 H 그냥 손으로 놓은 거니까 GT제곱, YB는 어떤 속도로 올렸어. 어떤 속도는 우리 모르죠. B, 아, 왜 이래. 어떤 속도를 아, 없어졌네. 다시 그리면 되지. H야. A가 내려오고 B는 올라오는데 어떤 속도인지 모르니까 어떤 속도를 B0라고 그냥 하면 되죠. 그럼 T, 아까 충돌 시간을 T라고 했었죠. YA는 H-2분의 1 GT제곱.
YB는 V0t 마이너스 2분의 1 GT제곱. 여러분들이 이렇게 문제에서 주어지지 않은 양을 도입하는 거에 대해서 겁내지 말아요. 이걸 집어넣는데 다만 조심해야 될 거는 마지막 답에는 여러분들이 마음대로 집어넣은 양이 나오지 말아야 된다는 거죠. 자, 이렇게 쓰고 YA가 YB랑 같고 그 다음에 VA는 속력이 두 배인데 반대 방향이니까 마이너스 2배 VB가 되는 거죠. 다음과 같은 조건을 쓰면 우리 충돌 시간이 t라고 했으니까 그럼 요거는 h-2분의 1 gt 제곱은 v0t 마이너스 2분의 1 gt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속도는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여기 속도는 VA는 마이너스 GT, 이 오른쪽은 어떻게 되는 거야? B가 올라가고 있는데 V0 마이너스 GT 마이너스 2배인데 이게 속력이 그런데 우리 그냥 뭐냐 하면 이게 내려오는 속력이죠. 내려오는 속력이니까 A가 내려오는 속력이면 이게 올라가는 속력인데 요거의 2배. 원래는 같은 속도가 있어서 이게 V0 속도가 VB는 V0. 내가 이거를 속도가 V0가 되니까 이거 잘못 썼네. 속도를 쓰면 VA는 요거 미분하면 되죠. 마이너스 GT. 여기는 속도를 미분을 하면은 V0 마이너스 GT야. 근데 두 개의 속도가 부호가 반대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쓰면 좋나? 이게 양수여야 되고 이게 주어지니까 마이너스 GT는 2배 V0 GT. 둘 다 이제 속력을 본 거니까. 그런가? 속도가 아니라 속력을 보면 속력을 보니까 크기만 보면 되죠. 크기는 여기 양수일 요건 양수일 테니까 요것만 부호를 바꾸면 마이너스 2가 해결이 된 거죠. 요 관계를 보면 어떻게 되나? 3G, 3GT가 2배 V0예요.
자, 그래서 여기 요식이랑 요식은 복잡해 보이지만 요게 없어지니까 h는 v0t인데 t가 3g분의 2v0니까 이걸 집어넣으면 3g분의 2v0의 제곱, v0의 제곱은 2분의 3gh. 그러니까 우리가 처음에 구했던 집어넣었던 값이 얼마인지를 알고 그 다음에 또 뭐죠? T를 구해야지. T는 따라서 2 나누기 3G square root 3GH 나누기 2. 2 나누기 3G를 square root 안으로 집어넣으면 4 나누기 9G 제곱이 되니까 요거는 square root 2H 나누기 G3. 다음과 같이 됐죠. 됐어. T를 구했어. 드디어 T를 구했어. T를 구하면은 우리 이제 우리가 구한 건 어느 높이니까 아무데나 집어넣으면 되죠. 예를 들어서 여기다 집어넣으면 올라간 높이는 YA는 물론 YB랑 같고 H 2분의 1 G T제곱, T제곱이니까 얼마냐면 3G분의 2H. 그럼 G 없어지고 2 없으니까 3분의 H니까 3분의 2H. 다음과 같이 문제를 풀 수. 그래서 올라간 높이는 어느 높이에서 되느냐? 3분의 2H인 지점에서. 물론 이거는 YB랑 같죠. 충돌이 일어났으니까. 다음과 같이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문제 푸는 이거는 첫 번째는 여기서 하고 두 번째에서 몇 개를 더 문제를 풀어보고 우리 그 다음 장으로 넘어가도록 합시다. 오늘은 여기서 끝내겠어요.